여러분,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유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무비블록 코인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 현재는 6.00원에서 이 강한 장대 양봉 출현과 동시에 힘 고르기 해주고 있고요. 고가는 6.82원까지 터치해주고 있습니다. 이무비블록 코인의 분석, 확실한 수익과 대응 방법까지 빠르고 자세하게 설명드릴 테니까요. 놓치시지 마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잠깐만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래 보이는 번호로 숫자 1번 이런 식으로 남겨주시면요. 이 선착순 한정 단기간에 큰 수익을 볼수 있는 종목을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요. 10월 31일, 화요일이죠. 숫자 1번 남겨주셔서 제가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 코인 급등 종목 보내드렸는데요. 매수가를 39.60원, 목표가 70원, 목표 수익률을 70% 이상 챙겨가시라고 말씀드리면서, 손절가를 37.40원이라고 잡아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최장기 입평선 돌파하면서 수세전환 되었고, 앞전 구간의 강한 거래량과 동시에 매지봉 수련은 수련 끝자락에서 강한 펌핑, 일주일 이내로 나아줄 수 있습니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정확히 말씀드리자마자 11월 1일, 새벽 3시 기점으로 상승 추세 살려가면서 급등이 나왔고요. 하루 만에 무려 이 목표 수익률 70% 달성했습니다. 11월의 첫 시작을요, 우리 구독자님들 그리고 문자 남겨주신 분들과 큰 수익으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트이터스 네트워크 토큰코인 이 상승 추세가 여전히 살아있기 때문에요. 이 최종 목표가는 제가 실시간으로 알려드릴 테니까 전량매도 하지 않으셔도 되고 이외에도 함께 참여하지 못하신 분들 이렇게 문자 1번 보내주시면요. 제가 급등 종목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단기 급등 종목 놓치시지 마시고 빠르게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무비블록코인은요, 기존의 중앙화된 영화 생태계 문제를 해결하고자 도입된 이 블록체인 기술을 사용하는 이 P2P 영화 배급 플랫폼이고, 이 토큰 번역 또는 이 디자인과 같은 2차 창작물 생산 등의 이 결제수단으로 사용이 되면서 이 스테이킹을 통해서 이 상영관을 확보할 수 있는 기능을 가졌는데요. 최근에 이런 강한 급등이 나왔는데 그 이유가 이 CJ 엔터테인먼트와 콘텐츠 공급을 체결하면서 온라인 상영관에서 이 많은 영화들이 방영해준다는 소식이 있었고요. 이그 기점으로 이줄곧이 급등이 나오고 있는데 이 다른 호재는 보이지 않고 있기 때문에 이 최근 영화제 소식으로 인한 펌핑으로 보여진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 무비블록코인 어제 제가 영상에서 이 피보나치 되돌림 0.786이 구간까지 일시적인 눌림을 주고 이 장대 양봉의 이 미들라인이죠. 이 미들라인 이탈만 없다면 재차 이런 식으로 상승 하는들이 만들어줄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어제 영상 보겠습니다. 일시적인 눌림이 나온다 하더라도 피보나치 되돌림 0.786 라인 이 구간을 지지받아주면서 재차 상승해줄 수 있습니다. 이 정확히 0.786이 라인까지 눌림이 나와주었고요. 현재 앞선 상승분에 이 미들라인 이탈 없이 지지받아주고 있죠. 자, 그렇다면 우리는 이 무비블록 한 번에 이런 큰 급등 후에 이 쉬어가는 구간 이런 구간에서 이 물량을 담아가면서 이 다음 상승 파동 가져가야겠죠. 현재 이 모비블록코인 이 상승은 단발성 펌핑으로는 절대로 이 끝나지 않습니다. 그 이유가 앞전 이 구간에서부터 이 굉장히 큰 거래량이 나와주고 매집이 시작되었고요. 그리고 1차적인이 강한 저항 구간 이 상단 채널을 이어 돌파 안착해 주면서 그 다음으로 가장 큰이 저항 구간이 되는 이 상단 채널 부근에서 지속적으로 지 지를 받아 주고 있 다라는 것은 요？이 구간 에서 물량 을 천천히 소화 하 고요. 이 다음 구간, 이 낙폭의 패닉셀이 나왔던 구간에서 악성 매물대가 미미하기 때문에 단번에 펌핑을 주기 쉽다라는 것입니다. 즉, 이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이 손익비 좋은 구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라는 것이고요. 이모비블록코인 단기적으로 수익을 가져간다면요. 이 상단 채널이 8온 구간, 이 구간까지요. 트라이 할수 있고요. 현재 구간에서 기대 수익을 본다면 최소 30% 이상 가져갈 수 있고, 만약 제가 잡아드리는 최저가 타점 구간에서 분할 매수하면서 평단 낮추고 보유 물량을 늘려 간다면요 최소 50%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비 블록코인 앞선 이 모비블록코인, 앞전이 저점에서 제가 추천드렸을 때. 진입하지 못하신 분들 그리고 이 고점에서 물려서 손실 보고 계신 분들도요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1번 또는 무비 블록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무비 블록 코인의 최적화 타점 큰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전략 리스크 대응 방법 그리고 정확한 매수 타점까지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이런 식으로 문의를 주고 계십니다 수익 코인 매수 타점 알고 싶습니다 남겨주셔서 제가 이런 식으로 수익 코인은 현재 반발 매수세가 들어왔고 이 시간 동안 바닥을 잘 다져주었기 때문에 앞전 구간에 조정분만큼의 되돌림 반등이 임박했다고 보여지고 695원 부근에서부터 물량 담아가시길 바랍니다라고 알려드렸고요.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에는요 개인매매 하시면서 수익을 조금 봤는데 지금 전부 다 마이너스라고 복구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라고 연락 남겨주셔서 제가 매매 포트폴리오 다시 잡아드리려고 보유하고 계신 종목들 현재 상태를 보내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제가 이걸 확인을 해야지만 어떤 코인은 보유하고 추가 매수 하셔야 한다 또는 손절하시고 다른 종목 갈아타셔야 된다고 말씀드릴 수 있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수익과 전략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이외에도 상담받고 싶으신 분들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요 제가 빠르게 도와드리겠습니다 현재 전반적인 코인 시장 분위기가 결국 주체세력 고래세력의 매진 물량 가끔 움직임에 따라서 가격이 상승 또는 하락 주도해줄 수 있기 때문에 세력의 금 움직임을 확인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여기 보시면요 실시간으로 이렇게 코인명과 코인이 이동되고 있는 시간, 수량, 금액까지 다 나와주고 있습니다. 올해 세력이 이 거래소에서 어디로 이동하는지 다알 수가 있고요. 거래소에서 이 지갑으로 이동하는 건. 바로, 이 매집이라고 보시면 되고, 지갑에서 거래소로 물량을 이동하는 건, 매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거래소에서는 매매를 하게 되는 거고, 지갑은 말 그대로 자산을 안전하게 보관을 하는 구조죠. 그렇기 때문에 거래소에서 지갑으로 물량이 이동을 많이 한다. 매집. 반대로 지갑에서 거래소로 이동하는 물량이 많다. 매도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즉, 우리는요, 이 정보, 이동하는 이 정보를 미리 알고 간다면, 앞전에 제가 추천드리고 큰 급등이 나왔었던 이 수많은 알뜰코인들이 있는데 그중에 뭐 스토맥스라던지 리퍼리움 뭐 비트코인 골드 등이 지표에서 대규모 물량이 지속적으로 이 지갑으로 이동하는 모습이 포착이 되었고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드리면서 그 기점으로 정확히 강한 이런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지속적으로 이 물량이 이 지갑에서 거래소로 또 한번 이동하는 모습은 전혀 포착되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추가 상승 나올 수 있다고 말씀드리면서 재진입을 추천드린 거고요. 현재 이 코인 마찬가지입니다. 만약 대규모 물량 이동, 즉, 이 세력이 물량을 털기 전에는 이 거래소로 전송하게 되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실시간으로 확인을 하면서 주체 세력의 물량이 이 거래소로 이동하는 모습이 포착이 된다면 여러분들께 가장 빠르게 미리 매도하시라고 말씀드릴 테니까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 정보는 실시간으로 정보방에서 다 알려드릴 테니까요 하단에 보이시는 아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당연히 일체 비용 드는 것도 없고요 유료 리딩방 이런 거 전혀 아닙니다 입장하셔서 확인해 보시고 제 말이 틀렸다 하시면 당장 나가셔도 됩니다 온전히 정보 교류하고 시황분석, 종목분석, 매수 타점 잡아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이 수익 가져갈 수 있도록 교육 자료도 드리고 있으니까요 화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연락 남겨주시고 이 모든 정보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래 번호로 숫자 1번 보내주시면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소통방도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입장하게 되시면 제가 스위카 방법 매매 전략 매수 그리고 매도 타점 뉴스 공시 주요 일정까지 전달해 드리고 있고요 매일매일 단타로 이 정보방 분들께서는 이런 식으로 꾸준히 이 수익을 챙겨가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여러분들도 함께 참여하셔서 수익을 만들어 가시면 되겠습니다. 앞전에 문자 추천드렸었던 스텔라 루멘 코인처럼 또 추가 상승이 임박한 손익 대비 좋은 곳에 있는 히든 종목 또한 알려드리겠습니다. 무비블록코인 앞전에 저감 매수가 들어왔었던 이 주체 세력이 강한 저항 작용을 하는 1차 1차 상단 채널 그리고 그 다음으로 이 2차 상단 채널을 돌파 안착해주고 있고 이 조정 폭에서는 거래량 이탈 없이 건전한 조정을 받아주고 있다라는 것은요 일시적인 눌림 후에 개인들의 물량을 기간 조정 그리고 가격 조정을 통해서 털어버린 뒤에 재차 이 추가 상승 파동을 크게 놔줄 수 있습니다. 다만 이 무비블록코인, 무지성 개인 매매는 지금 타점에서는 절대로 하시면 안 되고요. 이 구체적인 매매 전략, 이 부분은 제가 실시간으로 확인하면서 여러분들께 다 알려드릴 테니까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하단에 보이시는 아래 번호로 이외에도 궁금한 부분들, 손실 보고 계신 종목들, 종목 상담 받고 싶으신 분 역시도 연락 주시면요. 제가 대응 방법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